울랄라 김미숙입니다. 고래학교 팔 기 운영 밴드인데요. 지금 여러 가지를 어, 인증을 하고 있는데 오늘 하는 거는 어, 필사를 하였습니다. 월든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의도적인 삶을 살고 싶었으므로 숲속으로 들어갔다. 삶의 본질적인 사실을 직면하고 삶이 내게 가르쳐 준 것을 배울 수 있는지를 살폈다. 죽을 때가 되어서야 온전한 삶을 살고 있지 못했음을 지각하고 싶진 않기 때문이다. 삶은 너무나 소중한 것이기에 나는 삶이 아닌 것은 살고 싶지 않았다. 나는 불가피하지 않은 한 이런 목표를 단념하고 싶지 않았다. 아, 오늘 이 부분을 낭송하고 필사하면서 의도적인 삶이라는 것, 즉 자연 속에 있어서도 의도적으로 삶을 살고 그 자연이 주는 본질적인 어, 교훈이 무엇일까, 본질적인 사실을 깨닫고 직면하고 그리고 어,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의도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을 어, 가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걸 느꼈습니다. 어, 삶이 아닌 것은 살고 싶지 않았다. 도대체 이게 무엇일까요? 불가피하지 않는 한 이런 목표를 단념하고 싶지 않았다. 어, 월드를 쓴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의 마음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